안녕하세요. 이병문 전도사입니다. 사순절 묵상 주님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2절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여러분의 남은 생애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악한 일을 하면서 보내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하며 살아가십시오. 사순절 묵상의 끝이 왔습니다. 지난 3월 2일부터 시작한 묵상이 약 35일간의 시간을 지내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왔습니다. 묵상을 하면서 어떠한 생각을 하셨나요? 하루하루 묵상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정말 수고하셨고 대단하십니다. 우리 꿈청 친구들도 또한 매일 댓글로 묵상으로 함께 해주신 선생님들도 너무나 멋지십니다. 최고이십니다. 묵상 영상은 끝나지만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묵상하는 일은 절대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고민하고 생각할 수 있게 해줍니다. 1절에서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돼요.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십시오. 베드로전서는요, 고난받고 있는 유대 공동체를 향하여 격려하고 응원하고 있는 책입니다. 무엇으로부터 고난을 받고 있었을까요? 쉽게 말하면 예수를 믿지 않는 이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불안과 공포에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에 의해서 악을 행했다라는 욕을 먹기도 했고요. 자신의 재산을 빼앗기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죽음을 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당시의 기독교인들, 이 유대 기독교인들은 예수 믿는 것을 위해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괴로워하는 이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의 이 저자는요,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받으신 고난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 마음으로 무장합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서 남은 생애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악한 일을 하면서 보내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렇다면 여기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악한 일이 무엇일까요? 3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곧 나의 즐거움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즐거움을 찾아 하는 행동이 예전과 지금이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요, 그 안에 진짜 숨겨져 있는 의미는 내가 즐겁고 싶다라는 욕망입니다.
3절에서는 이것을 술 취한 것이고 흥청망청 떠드는 것이며 우상에게 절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흥청망청 떠든다는 것은 쾌락을 즐긴다는 것을 또한 말하고 있는데요. 즉 2절에서 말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 이 악한 일은 내가 즐겁고 싶다는 마음으로 그 끝으로 가는 그 모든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내지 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가라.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6절에서 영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복음이 전해졌다고 말합니다. 복음이 무엇인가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이 바로 복음입니다. 또한 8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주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서로를 깊이 사랑하십시오. 1절에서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라, 그 마음을 다시 무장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진짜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 아닐까요? 저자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전해주는 이 격려의 메시지는 곧 사랑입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무엇을요? 첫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하여 말씀을 묵상하고 조금씩 나의 행동, 생각에 변화를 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이 싫어하시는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지옥 가는데 벌 받는데 물론 맞는 이야기지만 이러한 두려운 마음으로 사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멀리하는 그 행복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나의 가족, 이웃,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내가 받은 이 사랑을 조건 없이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죄에서 멀어지게 해주고요. 그 사랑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혹여나 지치고 힘든 가운데 계신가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뭘 해야 할지 아직 모르겠습니까? 그렇다면 말씀으로 들어오세요. 그 사랑이 우리를 춤추게 하는 것입니다. 지난 사순절 이 묵상의 말씀들이 힘이 되어서요, 한층 더 성숙하고 성장하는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성장합시다. 오늘은 이렇게 인사하면서 끝낼게요. 지난 사순절 묵상 너무나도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 축복합니다.